이게 나는 이 비둘기 하는 BJ들 보면은 답답해. 이게 잘 안 돼? 이게 잘 안 돼? 이게 잘 안 되니? 이게? 아니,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이거 흔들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존나 힘드네. 아.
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
아, 이게 하는 요령이 생겼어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! 내가 잘못했어.
넌 아무것도 잘못 없어.
내가 잘못했다.
넌 아무것도 잘못 없어.
존나 힘들다. 야, 이거 쉬운 줄 알았더니만은 존나 힘들구나. 나는 하체에서 쓰잖아. 이게 진정한 비둘기라는 거지.
진행시켜.